안녕하세요 여러분. 가수 이찬원의 모든 소식과 정보를 종합하는 채널 찬스의 이찬원입니다. 이번 뉴스는 함소원 남편이 진화가 이찬원에게 연락 취해 충격적 요청을 보냈다. 이찬원 차가운 반응, 답변 거절입니다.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저희 기자가 얻은 독점 시식통에 따르면 지난달에 함소원 남편 진화가 이찬원 매니저에게 연락 취해 이찬원 만남 잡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부탁할 일 있다고 했습니다. 저희 기자의 조사에 따르면 함소원과 남편이 트롯맨들 다른 멤버에게도 연락했습니다. 트롯맨 멤버 중 아무도 그들을 만나지 않았으니까 함소원 부부의 목적이 무엇인지 아직 확실하지 않았습니다. 이찬원 매니저는 함소원 논란 고려해서 이찬원에게 통지하고 다시 연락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찬원 일정 매우 바쁘니까 매니저는 이를 이찬원에게 알려주지 않았습니다. 새로운 정보 업데이트하고 전해드리겠습니다. 다른 뉴스. 가수 출신 안무가 조영서가 쥐띠즈와의 우정을 생방송에서 인증해 팬들의 환호를 받았다. 조영서는 16일 하동근의 유튜브 채널 트롯오빠 하동근에 출연해 TV조선 내일은 미스터 트롯에서 안무가로 활약했던 에피소드를 공개했다. 쥐띠즈는 조영서를 비롯해 이찬원, 황윤성, 옥진욱, 송민준이 의기투합한 1996년생들의 소모임이다. 특히 미스터 트롯에서 이찬원의 허벅지 쐐기 춤을 특별 지도한 조영서의 모습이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이날 생방송에서 조영서는 미스터트롯 멤버들 중 가장 춤을 잘 추는 멤버는 누구냐? 라는 하동근의 질문에 황윤성이라고 답했다. 조영서는 윤성이가 아이돌 그룹 로미오 출신이라 그런지 춤선이 좋다. 그 다음은 이대원 형님이다. 비율이 압도적으로 좋고 힘이 있어서 춤이 멋지다라고 극찬했다. 이에 하동근은 황윤성은 노래, 춤, 인성, 비주얼 다 가진 사람이라고 엄지를 치켜세웠고 이찬원의 춤 상태는 어떤가? 개인적으로 춤으로 이찬원을 이기고 싶은 목표가 있다라며 너스레를 떨었다. 조영서는 많이 발전해서 이제 거의 아이돌급이다. 요즘 하동근 형님에게 춤 레슨을 해주고 있는데 이찬원을 따라가려면 연습을 많이 연습하셔야 한다라며 자극을 줬다. 그러던 중 조영서는 시청자들의 요구를 받아 쥐띠즈 멤버들에게 전화통화를 시도했다. 황윤성, 송민준, 이찬원에게 차례로 전화를 걸었는데 모두가 전화를 받아서 쥐띠즈의 찐우정을 인증했다. 특히 이찬원은 생방송 도중 후원금까지 내면서 조영서와 하동근의 기를 살려줬다. 하동근은 찬원군이 배포가 크다.
이찬원 군의 부모님이 대구에 카페를 차리셨는데 조만간 방문해 인사 올리겠다라며 카페 홍보로 감사함을 표했다. 이에 이찬원은 저도 부모님을 못 뵌 지가 꽤 됐다. 부모님께 제 안부 좀 전해달라고 밝혀 폭소를 선사했다. 한편 꿀마시아로 활동 중인 하동근은 최근 KBS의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에 출연해 몸이 아픈 어머니를 위한 노래 엄마의 노래를 불러 감동을 선사한 바 있다. 또한 유튜브 채널 트로오빠 하동근을 통해 매주 월, 수, 금 생방송을 진행하며 미스터 분박스, 최대성, 임찬 등 절친한 트로트 가수들을 게스트로 초대해 인기몰이를 하고 있다.